네, WWE를 까발려주마 특별 에디션입니다.
특별 에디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영상으로
마이크 마스크 벗어 이 병신아.
찾아오는 건 상당히 되게 오랜만이네요, 저희.
왜냐면 우리 켄심락 씨가 머리를 심은 기념으로 저희가 영상으로 합니다.
아,
머리에 한 3천만 원을 투자한. 그래서 요 머리가 나중에는 이제 그 홍홍하하호호하하 스즈키 미노루 머리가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자, 일단 우리 단신들 한번, 와, 이게 지금 프로레슬링 행사가 큰 게 엄청 많이 생겼어요.
네, 여름이니까 다가오죠.
그러니까 다가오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뭐 pay-per-view 올아웃은 물론이고, 그다음 WWE에선 클래시 앳 더 캐슬, 그리고 NXT에서는 NXT와 NXT UK가 붙는 Worlds Collide, 세계 충돌, 요런 게 있어서 지금 재밌는 게 엄청 많아졌습니다.
Worlds Collide.
세 개 중에 뭐가 제일 끌립니까?
저는 Clash of Castle이 가장 기대됩니다.
자, 그럼 Clash of Castle부터 한번 라인업 한번 쫙 한번 볼까요?
네.
와, 경기가 많다. 싱글 매치 맷 리들과 세스 프링킹 롤린스. 이게 지금 로에서 둘이 말싸움이 쫙 붙은 게, 야, The Man은 네 마누라지 네가 아니야 이러니까 <laughs> 롤린스가 내 가족을 건드렸겠다. 그럼 나도, 아 맞다, 너 이혼해서 네 마누라랑 애기 도망가갖고 가족 없구나.
아이고, 선 넘어왔네.
그러니까 리들이 씨발 새끼야, 너 지금 어디야 이 개새끼야 씨발로 말이야. 세스가 너 모르니 이러다가 이제 아주 또 싸웠고요. 스맥다운 Women's Championship 리브 모건과 셰이나 베이즐러. 셰이나가 만약에 따면은 또 친구 론다랑도 붙을 수 있는데, 난 여기서 그 론다가 난입했으면 좋겠어.
론다가 붙을 수 있죠. 저도 이제 지금 슬슬 리브 모건에 대한 역반응이 슬슬 나오기 시작했어요, 지금.
그래서 그치. 다음 걸 이어 말을. 아, 짜증나 죽겠니.
그날 했는데 이제 한두 달이면 될 거를 지금 너무 끌고 있으니까 차라리 이거를 이제 론다, 아니, 이제 셰이나가 이겨서 그 다음에 론다랑 대립을 하는 게 낫지 않겠냐.
<laughs> 아, 셰이나가 친구끼리.
네. 친구끼리. 그래서 한 번 더 보고 싶은 그런 매치긴 하잖아요, 이게 정말.
알겠어요. 자, 태그팀 매치 레이 미스테리오 엣지 고인물 대 저지먼트 데이 핀 베일러 데이미언 프리스트.
네.
이거 누가 이깁니까?
이건 저지먼트 데이가 이깁니다.
난 도미닉이 좀 배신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트리플 H 시대가 왔기 때문에 도미닉 바로 지금이야. 짠!
자.
자, 그리고 Intercontinental Championship 군터와 쉐이머스. 요것도 이제 유럽들의 그 유럽의 유러피안 거물들의 대결.
유러피안들의 대결.
그리고 six woman team match 베일리 다코타 카이, 이오 스카이 대 알렉사 블리스, 아스카, 그리고 Raw Women's Champion 비앙카 베레어, 그리고 마지막 Undisputed WWE Universal Championship 로만 레인즈와 드류 맥킨타이어.
타이어.
이 경기에서 가장 좀 기대가 되는 경기가 무엇이죠?
당연히 메인 이벤트죠.
아, 메인 이벤트?
네.
뭐가 구체적으로 궁금해요.
이제 빈스가 그렇게 총애하던 로만이잖아요. 근데 빈스가 이제 갔고 이제 저는 이제 로만이 이제 강점기가 이제 끝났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그 빈스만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트리플 H도 로만 좋아하잖아.
차라리 이 벨트를 하나만 포기를 하든가 둘 다 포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뭐 개소리야.
이제
그치, 이제 찢어질 때가 됐지.
네, 찢어줘야 돼요.
왜냐면 지금 캐리언 크로스도 있기 때문에 캐리언 크로스가 또 아주 중요한 변수가 되고 있고, 리패키지된 채 다시 돌아와갖고 이제 이번 스맥다운에서 또 경기를 한다지.
네.
그래서 어떻게 찢어져? 드류가 뭘. 근데 여기서 찢어질 수가 없는 게 여기서는 이제 챔피언 두 개를 일단 다 걸었으니까 찢어지려면 드류가 뭐 뺏어갖고 그 다음에 드류 두 개 중에 하나를 캐리언 크로스가 뺏고 뭐 이렇게 되는 것도 나쁘지 않지.
네. 아니면 단장이 뭐 나와가지고 야 이제부터 우리 다시 이거 찢는다 이런.
아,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그거는 뭔가 그 베키 린치가 다 가졌을 때 이제 스맥다운을 샤롯한테 뺏기고 러를 이제 계속 주력으로 했었잖아. 그래서 그런 것처럼 아마 자연스럽게 되지 않을까?
네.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리고 단신 있는데 우리 우와 브라운 스트로맨이 컴백한다는 WWE에.
빨대맨.
그래서 지금 뭐 Control Your Narrative EC3가 만든 거에 또 두 핵심이었던 브라운 스트로먼 떠나고 캐리언 크로스도 떠났고, 그래서 EC3는 어떻게 하지?
이춘삼 씨. 아,
그러니까 뭐 얘기를 해 괜히 뭐.
이춘삼 씨 근데 요즘 뭐 하고 있어요?
그 Control Your Narrative 그 단체 운영한다니까.
아,
이 새끼 아는 게 족도 없네.
<laughs> 요즘 너무 사느라 바빠가지고.
아주 이제 머리 심느라고 아주 정신이 없어.
네, 아, 내 머리.
자, 그리고 뭐 또 레메단에서 한번 또 그 단신을 볼까요?
네.
자신이, 그러니까 띠어리가 자기가 새 시대의 존 시나라면 랜디 오튼은 브론 브레이커다. 뭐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앉아있고. 뭐 헤비급 복서 타이슨 퓨리 집시킹, 얘가 이번에 링사이드에 클래시 앳 더 캐슬 그 웨일스에서 하는 거 거기서 뭐 관전한다 그러고, 솔로 시코아가 NXT의 솔로 시코아가 스맥다운 블러드라인에 또 합류를 할 수 있다고 막내 동생 그런 또 얘기가 들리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바비 피쉬가 지금 AEW 계약이 만료돼 갖고 FA가 됐어요. 그래서 언디스퓨티드 엘리트 우리 아담 콜, 카일 오라일리, 바비 피쉬에서 바비 피쉬가 지금 떠난 상태입니다.
그 에라. 엘리트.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일단 바비 피쉬가 별 뭐 활약은 없었지.
근데 카일은 뭐 바비 피쉬 없어도 그러니까 레드래곤이 아니더라도 혼자서라도 솔직히 잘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크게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올아웃에서 뭐 다양한 경기가 지금 뭐 펼쳐질 예정인데, 올아웃 한번 얘기나, 잠깐만.
말라카이.
루머가, 말라카이 블랙이 자기가 방출을 요구했다는 AEW에 루머가 떴는데 아니다라는 후속 보도가 나오긴 했지만 말라카이 블랙이 작년 7월에 AEW와 5년 계약을 맺었는데 아직 4년이 더 남았는데 퇴사를 원한다고 하는데 왜지? AEW에서 약간 좀 벙찌긴 했어. 뭐 확실한 메인도 아니고 그냥 그 하우스 오브 블랙 그냥 뭐 진짜 변두리잖아.
네. 네. 유니언급.
유니언 <laughs> 씨발 뭐 언제 저 corporate와 그 했던 유니언을 말하는 거죠?
네.
야, 대단한 놈이다.
아닙니다.
자, 올아웃에서 난 올아웃이 제일 나는 기대되는데 네가 제일 좋아하는 너랑 닮은 토모히로 이시이와 에디 킹스턴이 pre-hour에서 경기하고 pre-show.
네. 둘 다 brawler 타입이잖아요, 또.
아, 경기가 지금 14경기야.
와.
리키 스탁스와 파워하우스 홉스 grudge match, 크리스천 케이지 정글보이 이것도 역시 grudge match, 역시 크리스 제리코 브라이언 다니엘스도 대립. 그리고 이제 number one contendership 카지노 사다리 경기가 요게 이제 재밌을 만한 게 항상 조커가 나오잖아, 미스테리 인물.
그쵸.
그래서 지금 조커 외에는 클라우디오 카스테놀리, 휠러 유타, 펜타 엘 제로 미로, 레이 페닉스, 러쉬, 안드레데 이돌로, 무슨 라티노 판이네, 단테 마틴, 그리고 수수께끼 조커 누가 될 것이냐. 지금 MJF가 이때 컴백한다는 소리가 있습니다.
음.
땅 따라랑 따라랑.
어떻게 잘 풀었나 보네요, MJF는 AEW랑.
풀어가지고 얘가 갈 데가 있나. 지금 뭐 계약 뭐 해지하고 WWE 갈 것도 아니고, 그리고 걔가 WWE 가봤자 임팩트도 별로 없어. <laughs> 조그마니까.
네.
자, 그리고 워드로우, FTR, 그리고 제이 리설과 모터시티 머신건스 식스맨 거의 올스타 경기고요. 하우스 오브 블랙, 그리고 미로, 다비 앨린, 스팅. 아, 이것도 뭐 이유 없는 대립이고. 아, 제이드 카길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테나 AEW TBS 타이틀전.
아테나. <laughs> 정말
치명적이죠. 이거 아테나, 이거 엠버문. 아, 정말 꼴보기 싫습니다. 자, 그리고 훅 FTW 타이틀전 안젤라 파커 2.0에, 그리고 All Atlantic 타이틀 매치. 아, 씨, 타이틀 매치 왜 이렇게 많아. 영국의 팩과 영국의 킵 세이비안, 그리고 또 태그팀 타이틀 매치 키스리와 스워브 스트릭랜드 대 어클레임. 난 어클레임이 됐으면 좋겠어. 지금 어클레임 폼이 너무 좋아. 지금 이제 선역으로 변신하면서 팬들이 사랑을 엄청 심어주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예전에 뉴에이지 아울로스의 그 뭔가 붐 됐을 때 보는 것 같아서 저는 어클레임에 한 표를 겁니다.
어,
그래서 끝나고 다 악수하고, 어클레임. 아, 시저. 디디디디디. 만약에 어클레임드가 진다면 빌리건이 또 배신해서 지지 않을까, 뭐 이런 예상을 하고요.
네.
아, 요것도 잠정 AEW Women's Championship 4way 매치. 뭐 루머가 있지. 원래 챔피언이었던, 원래 토니 스톰과 1대1로 방어전을 하려고 했던 썬다 로사.
썬더,
얘가 지금 뭐 여자애들이 얘를 너무 싫어한대. 경기 중에 막 이렇게 거칠게 하고 막 이래갖고 막 이제 거의 뭐 주적이 돼갖고 AEW가 야 잠깐 타이틀 내려놓고 부상이라고 핑계대고 어디 그냥 나가 있어.
백스테이지에서, 네.
막 이런 루머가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서 토니 스톰, 닥터 브릿 베이커, 제이미 헤이터, 히카루 시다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히카루 시다가 이길 것 같습니다.
아, 친일파 새끼. 저는 토니 스톰.
히카루 시다 아니면은 근데 브릿 베이커 하기에는 너무 이제 지겹고 좀 그거에 걸맞게 저는 히카루 시다.
오케이.
네.
그리고 AEW World Trios Championship 토너먼트 결승전입니다. 챔피언십이 걸린 엘리트와 아마 그 아니, 걔는 그 준결승에서 끝났고 엘리트가 이겼고 아마 그 우리 행맨이 보결 선수로 합류한 다크오더가 그래서 뭐 행맨과 엘리트의 또 맞대결이 될 것 같고, 그리고 world title match 존 목슬리와 CM 펑크의 재대결이 있습니다.
오스프레이. 아, 오. 이번 주에 <laughs> 했었죠.
지난주에 했었지. 지난주 다이너마이트지.
지난주구나. 지난주 다이아만.
이거 목슬리 펑크, 아, 근데 나 이제 기대가 안 되는데. 여기에서 뭐 기대되는 거 있습니까?
솔직히 기대되는 건 여성 챔피언십 말고 기대가 안 돼요, 지금. 여성 챔피언십이랑 에디 킹스턴이랑 이시 토모히로 이 경기만 솔직히 기대돼요.
나도 여성 챔피언십이 나는 역시 저는 페미니스트니까 여성 경기 좋아합니다. 자, 그럼 뭐 또 딱히 할 말 있습니까?
지금 AEW 다시 봐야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할 말이 없습니다.
아유, 멍청한 새끼 머리 심느라고 아무튼. 자, 대충 해봤습니다.
안녕.
안녕.